안녕하세요, 여룡맨입니다. 아, 오늘은 아, 산책 왔어요. 산책. 아, 근방에 능이 집 있나 이렇게 산책 왔습니다. 아, 오늘 가방도 안 메고 그냥 깔짝 한 두 시간 이렇게 보러 왔어요. 유생들 아직 못 봤는데 여러분들 아직 벌써 끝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힘내요. <laughs> 벌써 끝나지 않았어요. 자꾸 끝났다 그래. 나 여기 유생도 못 봤어. 여러분들 이 근처에 유생도 못 봤는데 아직 안 끝났어요. 여러분들 한 시월 오일? 시월 오일까지 가면은 어, 그때까지 바라보고 있어요. 안 나면은 그때까지 안 나면 호당이고, 이제 그때까지 안 나면 어, 끝나는 거야. 이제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아직 유생도 못 봤어. 그래서 유생도 보러 갈 겸 이렇게 산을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영상 보시고요. 구독, 알람 땡땡땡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능이밭이거든요. 근데 이쪽에서는 능이를 못 봤어. 내가 암만 찾아도. 그러고 저 위에서 넘어서 능이를 봤단 말이야. 여기도 능이 날 자리가 다 좋은데 희한하네. 누가 따간 건다. 작, 작년에는 누가 따간 건가? 근데 유생도 있어야 되는데 유생도 없어. 그래가지고 어, 이 자리 진짜 좋아. 여기 앞에 가보면 지금 이제 내가 그쪽 넘어서 어, 능이가 났는지 안 났는지 그걸 어, 나는 자리를 가봐야지 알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가보는 거예요. 이렇게 능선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길, 길 간 데 있잖아요. 이렇게 능선에서 능선에서 약간 오십니다. 이쪽으로. 어. 이쪽이 안 북쪽일 거예요. 이쪽이 북쪽으로 바라보면서 타시면은 어, 이런 갈차나무 있고, 이런 갈차나무 있고, 어, 이 나무가 이름 뭐야? 하여튼간 이런 나무가 있어야 돼요. 약간 또 소나무가 하나 하나씩 있으면 저, 더 좋은 거예요. 갈차나무가 있으면 좀 그렇고, 어, 이런 자리가 딱 좋은 거예요. 이렇게. 아, 이게 사람들이 여기도 은근히 많이 들어오는데 고기를 작년에 썩었더라고. 능이가. 어, 많이 썩었어, 능이. 근데 능이를 어, 안 왔다는 거지, 그만큼 사람들이. 예, 여러분들 능이도 빨리 커요. 삼 일이면 금방 훌딱 큰 거요. 하루만 해도 큰 것도 있어, 능이가. 뭐 오 일, 십 일 기다려야 된다는데 그런 데는 어, 약간 조건이 안 맞으니까 안 큰 거고, 진짜 빨리 큽니다, 여러분들. 쑥쑥 올라와요, 송이같이. 여기 능이 포인트로 왔는데요. 능이도 하나도 안 보여주네, 여기. 야, 유생도 안 보여주네.
여기 이쪽에서 딴 것 같은데 어디서 줄로 딱 났는데 여기. 참, 없군 없어. 줄로 났었는데 안 보여준 거 보니까 안 났네요. 안 났어. 우리 왜 그럴까? 참, 나갔으면 흔적도 있을 건데. 음, 흔적도 있을 건데 흔적이 없네. 이렇게 났었구나. 이렇게 이렇게 올라와서 저, 저쪽으로 줄로 줄로 이렇게 내려오면서 줄로 이렇게 났었는데 안 났슈. 없슈 없어. 썩은 것도 없네요, 위생. 자, 여러분들 원래 밀버섯이 나와야 되거든요. 밀버섯도 안 나오고 잡버섯도 안 나왔어요. 그냥 작년에는 밀버섯도 나오고 막. 이야, 이거 어쨌을까 이거. 참. 이십구일 날 그때 땄거든요. 이십구일? 아, 이십팔 일. 작년에 구월 이십, 이십팔 날 땄는데 그때는 썩었어요. 다 썩은 거. 올해는 아, 이렇게 안 보여준 거 보니까 뭔가가 있네. 뭔가가 있어 여러분들. 뭔가가 이슈. 아따, 영지가 이렇게 이쁘게 나왔다 또. 어우, 자. 아, 영지라도 따가야 되겠네. 작년 거냐 올해 거냐? 아, 올해 거네요 이거. 싱싱하네. 싱싱합니다. 내려가서 스님한테 드려야겠다. 스님, 스님 이거 더 있어. 영지버섯도 있어.